안녕하세요. 수키원장입니다. Q&A. 예. 궁금한 거 너무 많으시죠? 헷갈리기도 하시고 이게 진짜인지 나는 왜 여기하고 다르지라는 궁금증 댓글이 너무 많아서 늘 저희가 댓글을 달아드리는 게 여러 가지 환경상 제가 업무가 끝나면은 거의 뭐 이렇게 너무 늦은 시간이라 댓글을 일일이 달기가 어려워서 이제 영상으로 다 답해드리려고요. 첫 번째 질문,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이유 댓글, 그 영상에서 온 거예요. 유전적인 뼈대 살집은 변하지 않는 건가요? <laughs> 저는 예수가 아니에요. 저 뼈대까지 제가 바꿀 수는 없어요. 원래 생긴 대로 있죠? 원래 생긴 거에서 틀어진 거를 제자리에 옮기는 작업을 하는 거지. 나는 원래 뼈대가 굵은데 뼈를 작게 만들어줄 수는, 아, 나 예수 아니야. 난 그냥 교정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는 원래 유전적으로 내가 뼈가 굵거나 뼈가 이렇게 휘어져 있는 거는 안 돼요. 체형적으로 자세 때문에 내가 틀어진 것만 가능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것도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이유, 여기 영상에서 출처한 건데, 앉아 있거나 서 있을 경우가 많은데 생활의 중간중간에 몸을 깨우는 동작이 있을까요? 예. 몸을 깨우는 동작. 브이로그에 제가 이제 앉아 있는 경우도 저도 있거든요. 그래서 먼저 빼는 팔 하는 운동을 제가 영상을 하나 브이로그에 하나 올렸어요. 저도 앉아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또 하나는 다리, 하체 운동 할 수 있는 운동을 제가 잠깐 올려드릴게요. 요런 간단한 운동은 제가 브이로그에서. 그 다음에 안면 비대칭 몸으로 교정하는 거, 요거 영상에서 한 건데, 치아가 위아래가 안 맞는 것도 교정이 가능한가요? 치아는 제가 치과가 아니에요. 치과는 치과에서, 저는 체형 교정이에요. 척추 교정, 자세 교정이에요. 치아 교정? 치과 선생님한테 물어봐야죠. 왜 그런지 원인을 거기서 찾으셔야 돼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나는 윗몸이 치아 대칭이 안 맞아서 양악수술을 해야 되는지 뭐를 해야 되는지 고민이신 분은 하관이 문제예요. 그러나 꼭 치아의 문제는 이게 안 되는 거는 꼭 치과에 가보세요. 그 다음에 거북목에서 영상에서 올린 건데 골반 전방 경사도 해주세요. 골반 전방 경사는 골반이 뒤로 이렇게 빠진 거라 돌아간 거라 골반의 문제만은 아니에요. 전체적인 문제, 척추서부터 다리까지 전체의 문제이기 때문에 제가 영상 올려놓은 거를 하나씩 하나씩 따라해 보시면은 조금씩 변하는데, 요거는 조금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셔야 돼요. 심각하다고 보시면 돼요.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고 제가 올려놓은 영상들을 하나씩 하나씩 그냥 천천히 따라해 보세요. 그럼 변해요. 네. 그 다음에 영상에서 오다리 교정 영상에서 갈비뼈 운동이 정확히 어떤 운동? 무엇인가요? 갈비뼈 운동? 말 그대로예요. 갈비뼈 운동이에요. 이렇게 했는데 허리 라인이 짝짝이야. 허리가 일자야. 여기가 툭 튀어나왔어. 갈비뼈 모양이 변형된 거를 근막을 끌어올려서 갈비뼈의 모양을 갖추게 하는 운동이에요. 말 그대로 갈비뼈를 모양을 갖춰주게 하는 운동. 갈비뼈의 대칭을 맞추는 운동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는 근육 운동이 아니에요. 근막하고 관절을 모아주는 운동이기 때문에 개념을 달리 하시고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생리통 영상에 온 댓글인데 제 다리가 종아리가 들어가 있고 무릎과 허벅지가 나와 있는데 X다리 하면은 되나요? 아니요. X다리 문제가 아니라 이거는요, 몸이 반대 패턴으로 되어 있어요. 근막이 이렇게 몸이 뒤집어져 있어서 그래요. 그러면 엉덩이가 처져 있고 어깨는 올라와서 뒤집어져 있고 다리는 종아리는 커져 있고 허벅지 커져 있고 뭐 이러면서 전체적인 문제거든요. 요거는 X다리 하시면 안 돼요. 다른 문제예요. 이건 나중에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 다음에 거북목 영상에서 올라온 댓글인데 누워서 하는 거북목 운동도 있나요? 좀 일어나세요. <laughs> 거북목 하는 거 누워서 하려고 그래. 너무 편히 사시면 안 돼요. 일어나서 하세요. 거북목 운동 일어나서 하시는 거예요. 그다음에 볼살 실종. 볼살 없애는 운동을 알려드렸더니 볼살 찌는 법 알려달래요. 볼살이 이렇게 콕 꺼진 사람이 있어요. 이렇게 확 들어간 사람. 그러면은 사람이 되게 불쌍해 보이고 안 돼 보이죠? 이렇게 제가 영상에서 올린 거에 반대되는 거를 알려드린다고 하시는 분들은 몸이 다 반대 패턴이에요. 볼살 찌는 거는 엉덩이가, 이것도 볼살은 엉덩이가 뒤집어져 있어서 그래요. 그럼 하체가 다 망가진 거예요. 상하체가 다 망가져서 그래요. 여기가 너무 들어간 사람은 심각한 사람이에요. 그게 엉덩이 키우는 운동을 해야 볼살이 들어가거든요. 그거 할 때 알려드릴게요. 생리통에서 나온 댓글이에요. 생리통 영상에서 두개골 운동 등 자가진단할 때 판단하는 방법이 어려워요. 헷갈려요. 예. 두개골 운동에서 본인이 사진을 모르시면 사진을 이렇게 찍으세요. 정면으로. 그럼 사진 찍으면 한쪽이 넓은 쪽이 보이죠? 넓은 쪽이 있고 이쪽보다 좁은 쪽이 있어요. 그러면 넓은 쪽과 좁은 쪽을 판단하시고 하시면 돼요. 거울로 안 보는 분은 사진을 찍으세요. 척추 3탄 영상에서 올려오는 건데 이거 척추 3탄 허리예요. 허리. 척추 교정 운동이 측만증용인가요?
아, 이게 측만증인데 그 각도가 다 달라요. 10도는 10도, 10도, 15도, 20도까지는 일반적인 지금 영상으로 하셔도 돼요. 근데 25도, 30도, 40도 이렇게 확 흰 환자들은 이거보다는 조금 많이 달라요. 한쪽으로 확 휘었어요. 20도까지는 가능해요. 그래서 병원에서 진단받으세요. 20도까지 휘었는지, 20도 이상인지. 20도는 일반적인 패턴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거북목 운동 순서의 영상에서 올라온 거예요. 거북목 교정 운동, 목 디스크가 해도 되나요? 이건 개념이 달라요. 거북목 운동으로 해서 디스크가 좋아지는 건 아니에요. 척추 운동을 하시고, 요것도 나중에 제가 목 디스크 환자와 관련된 거는 나중에 올려드릴게요. 요것만 하셔갖고 좋아지기는 조금 어려우세요. 아, 요것도 거북목 운동 순서에 나와 있는, 영상에 나와 있는 댓글이에요. 눈밑 꺼짐 영상도 올려주세요. 예. 요건 좀 더 제가 좀 더 고민해 봐야 되는 사항. 왜냐면 사람마다 너무 다르기 때문에 요건 기다려주세요.